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군요. <laughs> 어떻게 보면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아무튼 추석 보내신다고 다들 수고들 많이 하셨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는 차분히 일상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도래되었죠. 특히 집으로 돌아가시는 길 안전운전 부탁드리고요. 그렇다면 추석 연휴가 끝난 이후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 사람들, 여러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표현들 하고 있죠. 추석 연휴 이후 부동산 가격은 매매 가격 하락과 전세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다들 예상을 한다는 거죠. 그냥 압축해서 말씀드리면 추석 이후 집값은 더 떨어진다. <laughs> 이런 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먼저 미국 연준의 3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받는다. 즉 금리를 9월 달에도 0.75%라는 정말 금리가 0.75%씩 올라간다면 굉장히 충격이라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결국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현상에 따른 금리 인상이 불가피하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이러한 금리 급상승 현상이 내년 봄에 금리 인상이 이제 안 할 것이다. 금리가 이제 인하로 돌아설 것이다. 또한 인플레이션 현상도 내년 봄에는 좀 수그러들 것이다. 안전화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오히려 시장의 오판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판. 그러니까 잘못 판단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좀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환율을 한번 살펴보면 1달러당 현재 1383원 한다는 겁니다. 작년 이맘때까지만 하여도 환율이 1달러당 1167원, 1100원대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1100원대 환율에서 이제 1380원, 곧 1400원대까지 진입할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겁니다. 이처럼 환율이 높다는 거는 금융시장이 위태위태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따라서 외국 자본이 미국이나 본국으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증가됨으로써 외환위기 악몽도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 즉 외환위기도 안심 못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단계에 도래됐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환율 1370원이 넘은 것은 2009년 외환위기 이후 처음이기 때문이죠. 이처럼 전 세계적인 금융시장이 불안불안하니 부동산 시장 또한 금융위기 때보다 더하다. 그래요. 부동산 시장 또한 금융위기 때보다 더 심각하다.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가 역대 최저다. 그런데 중요한 얘기는요. 이러한 기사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역대 최저다. 이거는 날짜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2022년 1월 24일자의 기사가 요러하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다면 현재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의 자료, 현재 서울 아파트의 매매 거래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요.
2021년 9월 달에는 2692건, 10월 달에는 2100여 건에서 올해 1월 달에는 1000건, 2월 달에는 820, 2월 달에는 820건인데요. 9월 달에는 36건. 그렇죠. 거의 뭐 충격이죠. 9월 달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 전체를 다 통틀어서 36건밖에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정말 뭐 심각한 수준 아닙니까? 여기에 강남은 2건. <laughs> 강남의 그 수많은 아파트 중에서 매매 거래가 이루어진 거래 건수는 단 2건밖에 안 된다라는 거고요. 강동구 거래량은 한 건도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강북구의 거래량도 전체 한 건밖에 거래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만큼 거래 절벽이 심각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국 2021년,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에 영끌이나 빚투를 한 사람들, 특히 지역으로 따지면 지역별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 추이인데요. 인천광역시가 23.7%나 올랐다는 거예요. 2020년 대비 2021년이 작년이. 그리고 경기도가 22.5% 상승했고요. 이런 의미로 본다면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이 무려 18.6%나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지역, 인천광역시, 경기도, 서울, 이런 지역은 더더욱 여러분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국 끝없이 올라가는 금리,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금리 때문에 영끌이나 빚투족들, 특히 뭐 작년에 취득한 그런 분들 입장이라면 외환위기 때의 고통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라고, 따라서 초비상이 걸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